네, 대단히 반갑습니다. 우리가 이제 자동차를 구매하면서 사실 가장 중요한 건 자, 이번엔 LPG 모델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사실 아직까지는 LPG 모델이 메리트가 있는 부분은 자동차 운영비가 좀 그래도 경제적입니다. 아직까지 LPG 가격이 보통 휘발유 가격의 한 절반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가스 충전소를 찾는 게 조금 고달프긴 하지만 유지비가 저렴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K5 제3세대 LPG 모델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 휠과 타이어 선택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는 17인치고요. 18인치 알로이 휠 and 타이어로 넘어가시려면은 가장 높은 사양인 시그니처 모델을 선택해야지만 18인치 휠과 타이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에 트렌디 trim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디 갔나 하고 찾아봤더니 요거는 아마 일반 LPG가 아니라 그 렌트카 LPG의 트렌디라는 그 trim이 존재하더라고요. 아마 그쪽으로 넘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LPG 모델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trim은 프레스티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2.0 가솔린 프레스티지보다요, LPG 프레스티지 모델은 가격이 한 44만원이 더 비쌉니다. 그래서 뭐가 다른가 찾아봤더니 특별히 다른 점은 없고요. 단 한 가지 다른 점이 있다면, 그렇죠, 가솔린이 아니고 LPG. 그러니까 뭐가 들어가겠습니까? 그렇습니다. LPG 통이 들어갑니다. 가스통. 그래서 아마 그 가스통 가격, 여기선 발전된 형태의 도넛 형태의 가스통이 들어가는 것으로 나와 있는데요. 그래서 아마 그 가격이 44만원, 뭐 공인비 추가해서 재료값 해서 합 44만원이 더 비싼 것 같습니다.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나요? LPG가 가스통. 뭐 원가 공개를 안 했으니까 뭐 알 도리는 없습니다. 알 방법은 없죠. 그 노블레스는요, 118만원이 2.0 가솔린 모델 노블레스보다 더 비쌉니다. 하지만 실제로 가솔린 모델에서 선택할 수 있는 이 컴포트 옵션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74만원을 빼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44만원이 더 비싼 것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정말로 알고 보니까 가스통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럼 시그니처는 뭐냐? 시그니처는 단돈 5만원만 더 비쌉니다. 아, 이건 도대체 왜 시그니처는 5만원이 더 비쌀까요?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요. 시그니처에는 가솔린 일반 2.0, 1.6 가솔린에 들어가 있는 기능 두 가지가 빠졌습니다. 한 가지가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시스템이 없고요. 또 하나 블랙 브라운 가죽 시트 선택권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가지를 뺐지만 그래도 5만원이 비싸다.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가스통이 44만원?
그리고 또 LPG 모델은요, 조금 옵션 선택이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 프레스티지와 노블레스에서는 선택을 할 수 없는 옵션을 두었습니다. 옵션 차별을 두었어요. 가솔린 모델에서는 그런 거 없이 모든 거를 선택할 수 있었는데요. LPG에서는 그렇지 못한 점이 매우 안타깝네요. 이건 왜 이렇게 했을까요? 왜 LPG는 이렇게 선택을 못하게 했을까요? 어떤 의도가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LPG를 선택할까봐 그랬나요? 특별히 LPG를 선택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을 것 같지 않은데 제 생각은요. 어찌됐든 여기 이렇게 차별을 두었다. 그래서 모든 옵션을 선택하시려면 시그니처 모델로 가셔야만 되겠습니다. 이건 좀 너무 아쉽죠. 가성비 트림은 아무래도 프레스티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차값 2636만원에서 드라이브와이즈 74만원 플러스 내비게이션 그래서 93만원 해서 합의 2803만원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고요. 아무래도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네, 안녕하십니까. LPG K5 프레스티지는요, 결정적으로 뒷자리 열선이 없습니다. 그래서 혼자 타거나 동승석에 있는 사람들과 함께 다니기에는 무리가 없지만 가족을 위한 아빠의 선택으로는 조금 부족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뒷자리 열선이 빠졌다는 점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족이 있으신 분은 추천하지 않겠습니다.
너무 궁금하고 사용하신 분들은요, 그리고 또 동승석을 위한 배려, 컴포트 옵션을 추가로 그런 것들을 선택하고 싶으시면 노블레스로 오시면 될 것 같고요. 노블레스엔 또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측방 모니터도 딸려오게 됩니다. 그래서 프레스티지보다 가격은 약 좀 더 비쌉니다. 그래서 265만원이 더 비싸네요. 그래도 노블레스까지 17인치 휠밖에 선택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18인치 휠을 선택하고 싶으시면 시그니처로 오시면 됩니다. 다행히 시그니처에 오시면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제공되고요. 그 전까진 가죽 시트가 기본으로 제공되지 않습니다. 또 굉장히 고급스러운 기능이죠. 요거 있으면 왠지 고급차잖아요. Ambient light까지 가져가실 수가 있네요. 그래서 노블레스보다 차값은 157만원이. 시그니처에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드라이버와이즈와 10.25인치 내비게이션을 선택하시면 그 가격은 3225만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추가로 크렐 사운드가 선택하고 싶으시면 크렐 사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선택하고 싶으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가 선택하고 싶으시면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각각 옵션을 추가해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특별히 어느 게 좋고 어느 게 나쁘다라고 말하기는 좀 쉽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LPG도 간단하게 마쳤습니다. LPG는 가솔린 모델과 다르게 조금 옵션에서 차별을 좀 했다. 휠과 타이어 선택이 조금 자유롭지 못하다는 그런 제약이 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지비가 저렴한 LPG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게 언제부턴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풀렸어요. 법적으로 일반 사람들도 LPG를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LPG 그래서 많이 선택을 못하게 할 리는 없겠고, 어찌됐든 오늘의 제3세대 K5 LPG 모델에 관한 이야기 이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